고등학교 때는. 자, 일 번. 육분의 십일 파이는 어디에 가깝노? 육분의 십이 파이에 더 가깝지.
예.
세타를 예각으로 잡으면 됐다.
예.
그럼 이걸 고치면 어떻게 돼? 코사인 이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요게 맞겠지.
예.
주기를 버려버리면 어떻게 되나? 코사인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코사인은 우함수니까 그냥 코사인 육분의 파이와 같네?
네.
예. 맞지?
예.
그 다음에 이거 뭐 파이로 계산해도 되고 자기들 이거 보고 편한 대로 계산하면 된다. 그 다음에 곱하기 탄젠트 삼분의 칠은 이거는 삼분의 육 파이에 가깝네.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하면 되나? 탄젠트 삼분의 육 파이가 얼마고? 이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 요래 되겠네.
네.
맞지?
예.
이 파이는 한 바퀴 돌아, 그지?
예.
이거는 일 사분면이고 주기 버려버리니까 그냥 탄젠트 삼분의 파이 요래 나면 다 있네. 코사인 육분의 파이 얼마? 백팔십, 육분의 백팔십, 삼십 도니까 탄젠트 사, 어, 코사인 삼십 도 얼마고?
이분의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탄젠트 삼분의 파이는 얼마고? 육십 도지? 얼마고? 루트 삼이니까 답은 이분의 삼. 됐나? 탄젠트 육십 도 계산하고 있는 거 아니고?
예?
어, 너 뭐하가 있노? 탄젠트 육십 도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고? 설마 탄젠트 육십 도 모르는 건 아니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거는 사인 육분의 칠 파이는 어떻게 자르고? 육분의 육 파이에 가깝지? 맞나?
예.
그 다음에 사인 육분의 육 파이는 파이 플러스 남은 거 육분의 파이 플러스 탄젠트, 자, 마이너스 사분의 십구 파이는 어디, 어떻게 계산해? 마이너스 사분의 십구 파이 어떻게 계산해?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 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 이래 볼 수 있나?
파. 예.
그 다음에 요놈이 얼마고? 마이너스 오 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 이래 볼 수 있겠네.
예.
꼭 이렇게 안 해도 된다. 맞지? 아니, 미리 마이너스 빼고 계산해도 돼. 맞나? 그 다음에 이건 얼마고? 오 파이. 이것도 주기지.
예.
맞지?
예.
주기 버려. 이거는 파이가 두 번이네. 아니, 이거 이분의 파이가 두 번이네. 두 번만 안 바뀌니까 사인. 이거 몇 사분면? 삼 사분면이는 마이너스 붙여야 되지. 사인 삼 사분면. 맞지? 남은 거 육분의 파이. 이거는 이거는 몇 사분면이가 이거?
예.
몇 삼분의 각이고? 그냥 주기버리는 거 계산이 더 빠르겠죠?
예.
어. 이거 파이가, 파이가 몇 번? 마이너스 다섯 번이 되면 거꾸로 다섯 번 돌았다 이 말이야.
예.
안 바뀌지, 다섯 번. 맞지? 아니면은 주기로 이 파이로 계속 계산해보던가. 이 파이로 계산하면 되고 마이너스 사 파이 마이너스 파이. 이게 주기니까 버리면 되잖아.
어, 네.
맞지? 그럼 이거 마이너스 계산해도 되지 뭐. 아무 때나 상관없어. 맞지?
예.
마이너스 파이라 하는 건 여기서 이제 이마에, 이마에 돌아가, 이거. 여기서는 더하기 사분의 삼 파이에서 삼, 사분의 파이가 있나? 맞지? 맞나? 그럼 삼, 사분의는 탄젠트가 부호가 뭐고? 양수 아이가.
네.
맞지? 그럼 그대로 쓰면 된다, 이거. 더하기 탄젠트 사분의 파이. 따라서 마이너스 얼마? 육분의 파이는 얼마고? 삼십 도니까 이분의 일. 플러스 이거 사십오 도는 얼마고? 일.
일.
따라서 이분의 일. 됐나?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막 그냥 막 천백이십오 도 넘어가기 그렇다. 자, 삼 번은 자, 첫 번째 칠백오십 도부터 계산하자. 칠백이십 자르면 되나?
예.
그럼 얼마 남았노?
구십 곱하기 삼.
코사인 삼십 도 맞네.
예.
칠백이십 도가 뭐고? 두 바퀴 돌아가 이거.
예.
맞지? 삼백육십 도 두 번. 삼십. 그 다음에 사백이십 도는 한 바퀴 돌아가고 넘쳐났네. 뭐 봤노?
육십.
사인 육십 도 플러스 <clears throat> 사인 이백이십오 도는
어,
이백이십오 도는 백팔십 도 플러스 사십오 도로 바꿀 수 있나?
예.
예각 만들었지? 백팔십은 구십에 몇 번?
두 번.
두 번 안 바뀐다. 그러면 얼마고?
사인.
사인 적고 사십오 도 적고 부호를 계산해줘야지. 부호.
마이.
삼, 사분면이지?
네. 예.
얼마 뭐고?
마이.
마이너스 바꿔줘야지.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천백이십오 도는 천팔십 다음 얼마고?
천육십.
칠백이십 다음에 칠백이십 다음에 얼마고?
사십오 도.
삼백육십 다음이니까 이게 천팔십 다이가.
팔십. 예.
이 세 바퀴 돌은 거잖아.
네.
세 바퀴 돌고 나면 얼마 남았노?
사십오.
사인 사십오 도. 그 다음에 코사인 삼백삼십 도는
어, 어,
코사인 삼백삼십 도를 하면 되나? 저거는 코사인 마이너스 삼십 도와 같지.
삼. 예.
맞나? 삼백육십 빼기 삼십. 삼백육십은 죽이니까 버리겠다 이거.
예.
이 코사인 마이너스 삼십 도 뭐가 같노? 그냥 코사인 삼십 도하고 같다 이거. 마이너스 사인 백삼십오 도는, 아니 코사인 백삼십오 도는 이거는 구십 도 플러스 사십오 도니까 구십이 한 번이네.
예.
홀수번이면 사인으로 바꾸고 사십오 도는 남았지. 부호를 바꿔줘야 돼. 코사인 백이십칠, 삼십오 도가 부호가 뭐고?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줘야지.
예.
됐나?
예.
다 했네 이제.
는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그렇지? 마이너스 코사인 삼십은 이분의 루트 삼 플러스 이분의 루트 이, 이것도 이분의 루트 이, 일 되겠네.
네.
분모 분자에다가 이를 딱 곱해라. 그러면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이분의 루트 이.
이.
통분시켜라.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곱하면은 삼, 일에 곱하면은 루트 육, 일에 곱하면은 마이너스 루트 육, 이거 마이너스 있으니까 일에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이로 바뀌구나. 따라서 일분의 필요 없고 육육 날라가 보니까 얼마?
오.